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구월 십팔 일 말씀 묵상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십 장 일 절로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열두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가나나인 시몬 및 가룟 유다 곧 예수를 판 자라. 예수께서 이 열두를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너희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배낭이나 두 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는 일꾼이 자기의 먹을 것 받는 것이 마땅함이라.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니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 너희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넘겨줄 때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느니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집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들이랴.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아멘. 예수님은 왜 제자를 부르셨을까요? 그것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세상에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혼자서 하실 수 있는 분이시죠. 그러나 예수님은 제자들을 세워 복음 사역에 동참하게 하셨습니다. 어떻게 부르셨습니까? 개인의 이름을 불러 부르시고 그들에게 권능을 주셔서 감당한 힘을 주셨습니다.
누구를 부르셨습니까? 갈릴리의 평범한 어부, 세리, 열심당원과 같은 세상적으로 뛰어나지 않은 보통 사람들이었습니다. 무엇을 하게 하셨습니까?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고치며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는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언제 부르셨습니까? 예수님의 공생애 중 복음을 본격적으로 선포하시며 많은 무리들이 모여들었던 시점이었습니다. 어디서 부르셨습니까? 갈릴리에서 시작하여 이스라엘 땅 곳곳으로 파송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부르심은 단순한 동행의 초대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는 삶으로의 초대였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요. 제자들은 자기 능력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주신 권능으로 사역했습니다. 귀신을 쫓고 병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는 능력은 오직 주님의 권세에서 나왔습니다. 제자는 자신을 드러내는 자가 아니라 예수님의 나라를 소개하는 자입니다. 또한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는 말씀처럼 복음은 은혜로 나누어야 합니다. 우리 역시도 우리의 삶에서, 직장에서, 가정에서, 교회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드러나도록 부르심 받았습니다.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을 보시면요. 예수님은 제자들의 길이 쉽지 않을 것이라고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처럼 위험했고 회당과 권세자들 앞에 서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약속하시죠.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다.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제자는 위기의 순간에 도망가는 사람이 아니라 성령의 도우심으로 복음을 증언하는 사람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죠. 세상 속에서 오해와 거절을 당하지만 성령께서 담대히 증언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이십사 절부터 사십이 절 마지막까지를 보면요. 제자의 길은 편안함이 아니라 자기 십자가의 길입니다. 심지어 가족보다, 재물보다, 어쩌면 목숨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하는 것이 제자의 삶입니다. 그러나 이 길이 헛되지 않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작은 자에게 냉수 한 그릇을 대접한 것도 주님은 기억하십니다. 결국 제자는 주님을 사랑하며 끝까지 따르는 삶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통로가 됩니다.
사랑하는 강서 공동체 여러분, 예수님은 제자들을 부르셔서 권능을 주시고 세상으로 파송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고 고난 속에서도 복음을 증언하며 십자가를 지고 끝까지 따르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그 부르심을 받은 제자들입니다. 그러므로 각자의 자리에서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야 합니다. 가정에서 말씀으로 자녀를 세우고, 직장에서는 정직과 사랑으로 복음을 드러내며, 교회에서는 서로 섬김으로 제자의 삶을 이어가야 합니다. 제자도는 특별한 소수가 아니라 모든 성도의 부르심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이렇게 질문해 보면 어떨까요? 나는 오늘 내 삶의 자리에서 주님의 제자로서 나의 능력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능력, 그 어떤 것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고 있습니까? 우리 이렇게 기도할까요? 주님, 저를 제자로 부르신 은혜를 기억하며 권능을 힘입어 담대히 주님을 따르게 하소서. 아멘.